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볼 거리는 한때는 밤이 되면 그 어느 곳보다 화려하게 빛났지만 지금은 서서히 빛을 잃어가고 있는 곳입니다. 바로 대한민국 숙박업의 상징, 모텔촌 이야기입니다. 혹시 최근 친구들을 만나러 가거나 회식을 하러 번화가에 나갔다가 유독 어두컴컴해진 골목을 보신 적 없으신가요? 과거에는 현란한 넌사인이 춤을 추고 입구마다 가림막이 쳐져 있던 그 모텔 건물들 말입니다. 자세히 보면 임대라는 붉은 현수막이 흉물스럽게 걸려 있거나 아예 건물이 헐리고 그 자리에 뜬금없이 오피스텔 공사가 한창인 모습을 심심치 않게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그 풍경 속에 사실은 엄청난 산업의 몰락과 사회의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한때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불렸습니다. 카운터의 현금 개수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가고 불황이라는 단어를 모르고 살았던 대한민국 모텔 산업, 그 견고했던 성이 지금 소리 없이 하지만 아주 빠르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국세청 국세통계 포털의 데이터를 뜯어보면 이 충격적인 변화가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이천십구 년 말 전국의 약 이만 천여 곳에 달했던 여관과 모텔 사업자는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 일만 칠천여 곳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불과 오 년 남짓한 시간 동안 전체 시장의 십오 퍼센트 이상이 증발해버린 겁니다. 특히 변화에 민감하고 땅값이 비싼 서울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같은 기간 서울의 모텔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사라졌습니다. 길을 가다 보이는 모텔 간판 세 개 중 한 개는 이미 불이 꺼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그 많던 모텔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그리고 왜 사람들은 더 이상 모텔을 찾지 않게 된 걸까요? 단순히 경기가 이제 어려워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한국인의 삶을 지배하는 거대한 판이 바뀐 걸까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자영업의 위기 이야기가 아닙니다. 조선시대 주막에서부터 시작해 이천이십사 년의 호캉스까지 대한민국 욕망의 공간이 어떻게 이동해왔는지 보여주는 공간의 역사이자 흥망성쇠의 기록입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돈을 받고 잠자리를 내어주는 상업 숙박의 시초, 다들 아시다시피 조선시대의 주막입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해 주막은 숙박업소라기보다는 밥과 술을 파는 식당에 가까웠죠. 나그네가 밥을 먹으면 잠자리는 덤으로 내어주는 식이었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숙박업이 등장한 건 개항 이후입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인천에 세워진 한국 최초의 호텔 대불호텔을 시작으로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상류층을 위한 호텔과 서민들을 위한 여인숙, 여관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해방과 전쟁, 급격한 산업화를 거치며 사람들이 도시로 공장으로 몰려들자 여관은 그야말로 우후죽순 생겨났습니다. 당시 여관은 뜨끈한 아랫목은 있었지만 화장실과 욕실은 복도에 있는 공용을 써야 했던 다소 불편하고 촌스러운 공간이었죠. 그렇다면 우리가 아는 침대와 개별 욕실이 딸린 현대적인 모텔은 언제 등장했을까요? 결정적인 변곡점은 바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이었습니다. 전 세계의 손님들을 맞이해야 하는데 호텔은 턱없이 부족하고 여관은 시설이 너무 낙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숙박업 근대화라는 명목으로 대대적인 지원에 나섭니다. 일정 수준 이상으로 시설을 고치고 개별 욕실을 갖춘 여관들에게 장급 여관이라는 타이틀을 주고 더 나아가 파크텔이라는 세련된 이름을 쓰도록 허가해줬죠. 그리고 이 시기에 미국에서 자동차 여행객을 위한 저렴한 숙소를 뜻하는 모텔이라는 단어가 수입됩니다. 여인숙 여관이라는 이름이 주는 칙칙함을 벗어던지고 싶었던 업주들은 앞다투어 간판을 모텔로 바꿔 달기 시작했습니다. 바야흐로 여관의 시대가 저물고 모텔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하지만 올림픽이 끝나자마자 모텔 업계는 큰 위기를 맞습니다. 올림픽 특수를 노리고 너도나도 건물을 올렸는데 행사가 끝나니 손님이 뚝 끊긴 겁니다. 방은 넘쳐나는데 채울 사람이 없는 공급 과잉 사태가 벌어졌죠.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한국만의 기형적이고 독특한 숙박 문화가 탄생합니다. 바로 대실입니다. 구십 년대의 대한민국을 떠올려 보세요. 통금은 없어졌고 연애는 자유로워졌습니다. 혈기 왕성한 청춘 남녀들이 사랑을 속삭일 공간이 필요했죠. 하지만 당시 사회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결혼 전까지는 부모님과 함께 사는 대가족 문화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성인이 되어도 독립은 꿈도 못 꾸던 시절, 연인들이 둘만의 시간을 보낼 프라이빗한 공간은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공원 벤치나 비디오방을 전전하던 그들에게 이만에서 삼만 원이면 몇 시간 동안 따뜻하고 안락한 공간을 빌려주는 대실은 그야말로 혁명이었습니다. 업주 입장에서도 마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빈방으로 놀리느니 낮 시간에 회전율을 높여 현금을 챙기는 것이 훨씬 이득이었으니까요. 수요와 공급이 폭발적으로 맞아떨어진 겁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것이 역설적이게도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였습니다. 나라가 망한다던 그 시절, 아이러니하게도 모텔은 사상 유례없는 호황을 누립니다. 명예퇴직을 당한 가장들이 퇴직금을 들고 비교적 운영이 쉬운 모텔 창업에 뛰어들었고, 주머니 사정이 가벼워진 사람들은 비싼 여행 대신 도심 속 모텔을 유흥의 해방구로 삼았습니다. 그렇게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초반 모텔은 러브호텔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불륜과 밀회, 그리고 청춘들의 아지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금이 가마니로 들어온다는 말이 돌 정도로 모텔 사장님은 곧 부자의 대명사가 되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모텔의 전성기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며 또 한 번의 거대한 파도를 맞이합니다. 바로 스마트폰과 함께 등장한 숙박 예약 앱의 시대입니다.
모텔에서 프런트 알바를 하던 청년이 만들었다는 야놀자의 신화는 모텔 산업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이전까지 모텔은 음지의 영역이었습니다. 들어가기 전까지는 방이 있는지 없는지, 가격이 얼마인지, 방이 깨끗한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카운터의 작은 구멍으로 눈만 마주치고 키를 받아가는 폐쇄적인 구조였죠. 하지만 앱은 모든 것을 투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방 내부 사진을 삼백육십 도로 보여주고 정찰제 가격을 도입하고 사용자들이 직접 남긴 리얼한 후기가 공개되었습니다. 모텔은 이제 음습한 곳이 아니라 친구들과 파티를 하고 게임을 즐기는 놀이공간으로 양지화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 혁신은 모텔 사장님들에게는 축복이자 재앙이었습니다. 앱이 필수 마케팅 수단이 되면서 모텔은 플랫폼에 종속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목 좋은 곳에 건물만 있으면 손님이 알아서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앱 상단에 노출되지 않으면 손님이 오지 않습니다. 예약 수수료는 기본이고 상단 노출을 위한 광고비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매출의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플랫폼 비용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매출은 예전과 비슷한데 떼어가는 돈이 많아지니 손에 쥐는 수익은 반토막이 나는 구조가 된 것이죠. 게다가 앱에서 사진으로 비교를 당하다 보니 시설 경쟁이 전쟁 수준이 되었습니다. 옆집이 리모델링을 하면 우리도 해야 하고 대형 티비를 넣으면 우리도 넣어야 합니다. 자본력이 있는 대형 모텔이나 프랜차이즈는 살아남지만 영세한 개인 모텔은 이 무한 경쟁을 버티지 못하고 도태되는 양극화의 늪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사장님들을 진짜 벼랑 끝으로 내몬 건 수수료나 리모델링 비용 같은 돈 문제가 아닙니다. 더 근본적이고 무서운 공포, 바로 손님이 사라졌다는 사실입니다. 앞서 모텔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일 등 공신이 대실 문화라고 말씀드렸죠. 부모님 눈치를 보느라 갈 곳 없던 연인들이 모텔을 먹여 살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공삼공 세대의 삶은 어떻습니까? 주거 형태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일 인 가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대학생, 직장인 할 것 없이 혼자 자취하는 것이 대세가 되었습니다. 연인이 생겨도 굳이 돈을 내고 모텔을 빌릴 필요가 없습니다. 서로의 자취방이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데이트 장소니까요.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넷플릭스를 보며 즐기는 홈데이트가 일상이 되면서 모텔의 핵심 매출원이었던 대실 수요가 구조적으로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여기에 눈높이의 변화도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요즘 엠지 세대는 가성비만큼이나 가심비, 즉 심리적 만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를 볼까요? 오성급 호텔에서 찍은 사진, 감성적인 에어비앤비나 풀빌라에서 찍은 사진은 자랑스럽게 올라옵니다. 이것을 우리는 호캉스라고 부르죠. 하지만 낡은 모텔 거울 앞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는 사람은 드뭅니다. 모텔은 숨겨야 하는 공간, 자랑할 수 없는 공간이 되어버린 겁니다. 실제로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의 조사를 보면 여행 시 모텔을 이용한다는 비중은 매년 최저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호텔은 문턱을 낮춰 젊은 층을 흡수했고 펜션과 풀빌라는 고급화 전략으로 가족과 연인들을 데려갔습니다. 모텔은 호텔의 서비스도 못 따라가고 펜션의 감성도 없는 어정쩡한 샌드위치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심지어 야놀자 앱 초기 화면에서도 모텔은 가장 앞자리를 내주고 저 뒤편으로 밀려났습니다. 플랫폼조차 인정한 겁니다. 이제 모텔은 주류가 아니라는 것을요? 손님은 줄고 플랫폼 비용은 나가고 전기세와 가스비는 폭등하고 최저임금 인상으로 직원 쓰기도 겁나는 상황. 이제 모텔 사장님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하나, 바로 폐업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최근 몇 년간 서울의 모텔 수가 급감한 이유가 단순히 장사가 안 돼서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부동산 개발 붐이 탈출구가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 부동산 시장이 뜨거웠을 때 시행사들은 역세권 금싸라기 땅에 위치한 노후 모텔들을 눈여겨봤습니다. 땅값은 비싼데 건물은 낡았으니 이걸 허물고 오피스텔이나 청년주택, 주상복합을 지으면 큰 돈이 되겠다고 판단한 거죠. 모텔 주인 입장에서도 골치 아픈 장사를 접고 비싼 값에 땅을 팔아 부동산 엑시트를 하는 것이 최고의 시나리오였습니다. 실제로 신촌, 강동, 서초 등지의 모텔촌이 사라진 자리에는 어김없이 오피스텔이 들어섰습니다. 이것이 통계상 모텔 수가 급감한 주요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 이천이십육 년 현재의 상황입니다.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고 피에프 대출 부실 사태가 터지면서 부동산 개발 시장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시행사들은 더 이상 땅을 사려 하지 않습니다. 이제 모텔 사장님들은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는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장사는 하면 할수록 적자인데 탈출구였던 매각의 길마저 막혀버린 겁니다. 지방 국도변이나 도심 뒷골목에 임대 현수막을 걸어놓고 흉물스럽게 방치된 모텔 건물들. 그것은 들어오는 사람도 나가는 사람도 없는 꽉 막힌 지금의 시장 상황을 보여주는 서글픈 자화상입니다. 물론 모든 모텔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생존을 위해 처절하게 몸부림치며 진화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단순한 숙박을 넘어 고사양 피씨를 설치해 피씨방보다 좋은 모텔을 표방하거나 넷플릭스 전용 영화관 같은 시네마 모텔, 반려동물과 함께 묵을 수 있는 pet friendly 모텔 등 뚜렷한 콘셉트를 가진 곳들은 여전히 성업 중입니다.
이제 모텔은 잠자는 곳이 아니라 콘텐츠를 소비하는 놀이 공간으로 바뀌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런 변신에는 막대한 자본이 듭니다. 영세한 모텔들은 이런 변화를 따라갈 여력이 없기에 결국 자본 있는 소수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도태되는 시장의 구조조정은 더욱 가혹해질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모텔 산업의 흥망성쇠. 이것은 단순한 한 업종의 불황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가족 중심의 주거 문화에서 일 인 가구 중심의 자치 문화로의 이동, 은밀하고 폐쇄적인 밀회 문화에서 개방적이고 과시적인 호캉스 문화로의 트렌드 변화, 그리고 오프라인 walk-in에서 플랫폼 종속으로 바뀐 산업 구조의 재편까지 모텔의 몰락은 이 모든 사회적 변화가 복합적으로 맞물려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화려했던 네온사인이 꺼진 거리. 어쩌면 그 어둠은 우리가 공간을 소비하고 사랑을 나누는 방식이 완전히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었음을 알리는 신호탄 아닐까요? 앞으로 십 년 뒤 우리 동네의 밤거리 풍경은 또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 있을까요? 오늘 밤 여러분이 무심코 지나치는 거리의 간판들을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변화 속에 바로 지금 우리 시대의 자화상이 숨어 있을 테니까요.